부모 자식 간의 기억이 서로 다른 이유. 현대 사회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복잡하고 다층적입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자주 발생하는 현상 중 하나는 바로 기억의 차이입니다. 같은 사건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와 자식이 각자 기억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오늘은 그 이유를 심리학적 관점에서 탐구해 보겠습니다. 기억의 본질. 기억은 단순히 과거의 사건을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경험과 감정, 그리고 현재의 맥락에 따라 형성됩니다. 심리학자들은 기억이 재구성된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는 과거의 사건을 기억할 때 그 사건에 대한 감정이나 현재의 상황이 영향을 미쳐 기억을 수정하거나 왜곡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가족이 즐거운 소풍을 간 기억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부모는 그 소풍에서 자녀가 처음으로 자전거를 타는 모습을 보며 느낀 기쁨을 강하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은 그날의 더운 날씨와 배고픔 때문에 불편함을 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각자의 기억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세대 간의 차이. 부모와 자식은 서로 다른 세대에서 자라났습니다. 이는 그들이 경험한 사회적, 문화적 배경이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모 세대는 전통적인 가치관과 교육 방식에 영향을 받았고, 자식 세대는 더 개방적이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 세대는 권위적이고 규범적인 교육을 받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자녀에게도 이러한 방식을 적용할 수 있으며 그 결과 자식은 부모의 기대와 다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모는 자식의 행동이나 생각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기억의 차이를 더욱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전하는 이야기도 세대 간의 차이를 반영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할 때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이나 고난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식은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경험과 비교하여 다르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내가 너의 나이 때는 힘들게 공부했어 라고 말할 때 자식은 그 말을 듣고 부모의 경험을 자신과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세대 간의 차이는 부모와 자식 간의 기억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적 경험. 기억은 감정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감정적으로 강하게 기억될수록 그 기억은 더욱 선명하게 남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성장 과정에서 여러 사건을 경험하며 그 사건에 대해 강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식의 첫 걸음마를 기억하는 부모는 그 순간의 기쁨과 감동을 생생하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반면 자식은 그 사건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으며 부모의 기억과는 다른 감정적 맥락에서 사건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감정은 또한 기억의 왜곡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의 성적 향상에 큰 기대를 걸고 있을 때 자식이 시험에서 힘든 시간을 겪더라도 부모는 긍정적인 관점에서 사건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모는 자식이 시험에 대한 준비가 잘 되었다고 기억할 수 있지만 자식은 그 과정이 힘들었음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적 차이는 결국 기억의 내용에 영향을 미치며 부모와 자식 간의 이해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지적 편향. 우리가 기억하는 방식은 인지적 편향에 영향을 받습니다. 인지적 편향이란 우리의 사고와 판단이 특정한 방향으로 편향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부모는 자식에 대한 기대나 희망에 따라 사건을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식의 성적 향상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면 자식이 시험에서 힘든 시간을 겪더라도 부모는 긍정적인 관점에서 사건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부모는 자식의 성과를 과대평가하거나 자식의 힘든 경험을 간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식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려는 압박감 때문에 자신의 경험을 다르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의 성적에 대해 언급할 때 자식은 그 순간의 스트레스를 더 깊이 기억하게 되고 부모는 자식이 성공적인 경험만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적 편향은 두 사람 간의 기억 차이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화와 상호작용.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와 상호작용은 기억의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특정 사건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사건에 대한 기억이 더욱 선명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부모는 여행의 즐거운 순간들을 강조할 수 있으면 자식은 그 순간들을 통해 기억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나 자식이 그 사건에 대해 다른 시각을 갖고 있다면 결국 기억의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는 기억의 형성뿐만 아니라 서로의 경험을 이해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자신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자식은 그 이야기를 통해 부모의 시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기억이 융합되거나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러나 이 과정이 원활하지 않다면 서로의 기억이 더욱 멀어질 수 있습니다. 마무리. 부모와 자식 간의 기억 차이는 단순히 사건의 사실 여부를 넘어 각자의 경험과 감정, 세대 차이, 인지적 편향, 그리고 대화의 결과로 나타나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이러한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관계의 깊이를 더하고 서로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열린 대화와 소통을 통해 서로의 기억을 나누고 공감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경험을 존중하며 기억을 공유하는 과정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결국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하고 서로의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할 수 있지만 서로의 기억과 경험을 존중하는 마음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 지도사 1급, 컬러 진로코칭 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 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